벌써 올해도 끝나가는구만. 아유, 승희 아나운서, 올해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일, best of best는 뭔가?
글쎄요. 뭐가 있었을까요? 온라인 강감찬 축제 또는 백신 접종?
아유, 나도 나이를 먹으니 가물가물하구만. 그래서 이번에 관악구민들이 관악구 10대 뉴스를 뽑아주지 않았겠는가?
네네, 맞아요. 관악구 블로그 포스팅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뉴스를 구민분들이 직접 뽑아주셨는데요. 무려 1,527명의 손으로 직접 뽑은 관악구 최고의 소식 함께 살펴보실까요?
승희 아나운서, 10개의 뉴스를 다 말하면 너무 힘들지 않겠는가?
네, 그래서 오늘은 그중 특별히 구민분들께서 골라주신 이 5가지를 집중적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후보군부터 살펴보실까요? 쭈루루. <laughs> 순서대로 여성안심 서비스, 관악사랑 상품권 발행, 신림동 3룸, 도시농업센터 개관, 관악가족행복센터 개관, 당근마켓 개설, 관광정자지도 서비스, 별빛 내린천 혼자 걷기 챌린지, 강감찬 축제, 관악 별빛 축제, 이렇게 10개의 쟁쟁한 후보군이 선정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니 하나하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구만. <laughs> 자, 그럼 한번 순위를 같이 살펴볼까?
네, 먼저 만나보시죠. 대망의 5위와 4위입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관악가족행복센터와 관악별빛축제가 차지했네요.
오호라, 사람들의 관심이 이런 것들에 있구만.
네, 관악구는 아동 친화도시답게 엄마와 아이가 함께 교육도 받고 즐길 수 있는 관악가족행복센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습니다. 장군님도 관악가족행복센터 어디 있는지 아시죠?
물론 신사동에 거의 4,000제곱미터 규모로 지어진 멋진 곳이지. 미디어센터부터 장난감 도서관, 놀이체험관, 육아종합지원센터까지 모두 한 곳에 모여있지 않는가.
맞아요. 또 다채로운 포토존과 함께한 별빛 내린천 축제는요, 지역 경제 활성화와 시민분들의 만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 이유가 있구만. 그런데 이 두 테마가 겨우 4위, 5위라니. 3위는 얼마나 멋진 소식일까 궁금해지는구만.
네, 자, 그럼 대망의 3위 함께 보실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역시 관악구민들 마음속에서 별빛 내린천을 지울 순 없지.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관악구의 도림천, 별빛 내린천에서 코로나 시대의 건강도 지키고 선물도 받을 수 있는 재미난 이벤트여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아야, 나도 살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대로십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걷기 운동을 해보실까요?
싫어, 춥다네!
어디 가세요? 가지마, 가지마. 아! 저 이 소식도 기억나요. 제가 칼 들고 장군님을 위협했던 바로 그 소식이죠?
그때 얼마나 식은땀을 흘렸는지 모른다네. 사실 이건 개개인이 자신을 지킬 게 아니라 지자체나 정부에서 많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인 게 맞지.
그래도 관악구는 범죄 예방을 위해 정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성 안심귀가 스카우트부터 안심원룸, 안심홈세트 지원, 안심택배함, 안심지킴이집 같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으니까요.
궁극적으로는 이런 프로그램 없이도 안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면 좋겠다네. 그런데 이 정도 소식도 겨우 2위였단 말인가? 그럼 1위는 도대체?
자, 대망의 1위는? 역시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은 우리 지역과 경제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 가장 힘든 건 지갑사정이지. 또 코로나로 나가지도 못하니까 사람 만나기도 힘들어지고, 그러다 보니 지역 경제도 힘들어지고.
그래서인지 300분이 넘는 분들이 이 관악사랑 상품권 발행을 올해 최고의 소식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자, 높은 할인율, 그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성취감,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런 면에서 이번 12월 달에도 상권회복 특별지원상품권과 이서울사랑 상품권이 발행되었다네. 상권회복 특별상품권은 높은 할인율을, 이서울사랑 상품권은 온라인을 비롯한 다양한 사용처를 자랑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매하시게나.
자, 이렇게 올 한해 관악구에서 가장 기대받았던 소식을 쭉 살펴봤습니다. 벌써 이렇게 한 해가 가다니 너무 아쉽네요, 장군님.
아유, 나도 승희 아나운서와 2년 동안 정말 다양한 소식들을 전한 것 같아. 정말 세월이 빠르구만.
장군님, 왜 마지막처럼 말씀하고 그러세요? 저희에겐 아직 2탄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어허, 시치미떼기는. 시청자 여러분, 사실 오늘로 관악구 월간뉴스, 관악구 관차알은 여러분들과 작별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말을 드리기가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죠? 관악구에서 전 세계 모든 1인 가구를 위한 프로그램 혼자서도 잘할 수 있는 나 혼자 한다가 2022년부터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여러분, 2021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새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